자, 복부를 향한 펀치 또다시. 오! 자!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 차도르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은 격투기 단체이죠. 복싱M에서 열렸던 굉장히 재밌는 경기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지금 소개되고 있는 선수는 대한민국 복싱M 웰터급 랭킹 일 위 고교생 복서 유석환 선수입니다. 에이치 쓰리 체육관 소속이죠. 자, 그리고 지금 소개되고 있는 선수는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빠루 선수입니다. 사천시 복싱협회 체육 소속입니다. 어, 빠루 선수의 본명은 파루벡 에르가셰프라고 합니다. 줄여서 빠루라고 하겠습니다. 슈퍼 웰터급 한국 랭킹전이고요. 육 라운드까지 진행, 어, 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오, 예, 빠루 선수의 크로스 카운터. 자, 이 선수 왼손잡이네요. 사우스포입니다. 그에 반해 유석환 선수는 오른손잡이. 오, 페이스가 굉장히 빨라요. 자, 훅 주고받습니다. 난타전. 오, 빠루 선수의 왼손이 지금 명중했죠. 하지만 압박가는 유석환 선수. 오, 또 받습니다. 정타. 자, 빠루 선수 투지 장난 아닌데요. 코너에 몰아놓고, 아, 네, 일단은 중앙으로 빠져나옵니다. 자, 무게에 실린 펀치가 오가고 있습니다. 난타전 꽤 재밌었죠? 빠루 선수 굉장히 투지가, 예, 대단했습니다. 유석환 선수 지금은, 예, 가드 내리고 머리 움직임으로 펀치 피해줬는데, 오, 아, 예, 브레이크라고 했는데 계속 싸웠죠? 예. 자, 빠루 선수의 바디 펀치 날카롭습니다. 창으로 찌르는 줄 알았어요. 자, 복부를 향한 펀치 또다시. 오, 자, 어? 지금 레프트 훅을 맞고 넘어진 게 아닌가요? 예, 슬립 판정입니다. 일단은 지금 빠루 선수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일단 슬립 판정으로 경기 속개합니다. 자, 거리 재고 있는 두 선수. 뒷손 노려보는 양 선수입니다. 근접전. 자, 오른손 노려보는 유석환. 다시 훅. 자, 빠루 선수 굉장히 저돌적입니다. 스타일이. 밀어붙이면서 훅. 오른손. 어, 예, 스탑 선언. 아, 예, 버팅에 대한 주의를 받고 있는 빠루 선수입니다. 예, 머리를 밀어 넣으면서, 어, 로프 쪽으로, 오, 계속 압박을 했죠. 빠루 선수가. 오, 왼손 계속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 빠루 선수 리듬을 찾는 것 같죠, 지금. 오, 유석환 선수도 살아있습니다. 자, 데미지를 안 받는 건가요, 유석환 선수?
자, 브레이크 선언. 자, 일 라운드 어마어마한데요, 지금. 오, 빠루 선수 뒷손 계속해서 노리고 있습니다. 오, 바디 섞어주면서 또다시 압박 뻗어줍니다. 오, 야, 근데 저 어, 유석환 선수의 훅 운영이 굉장히 아름답네요. 오, 자, 빠루 선수도 돌려줍니다. 자, 콤비네이션 아쉽게 명중하지 않습니다. 자, 펀, 아, 예. 그렇게 일 라운드 끝납니다. 자, 굉장히 액션 가득한 일 라운드였고요. 쉬는 시간 스킵하고 바로 두 번째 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엄청나게 날카로운 펀치 주고받은 양 선수입니다. 확실히 쉬는 시간이 끝나자마자 붙어서 그런지 오우, 페이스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진 양 선수 난타전 주고받습니다. 또다시. 자, 지금 버팅이 있지 않았나요? 예, 버팅을, 네, 고의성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예, 버팅이 나올 만한 상황이 계속 나오죠. 오, 훅. 바디. 자, 난타전 굉장히 화끈합니다. 양 선수. 푸시가 어마어마한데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자, 경기 속행. 자, 유석환 선수 페이스가 올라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어, 예. 타임. 어, 뭐죠? 버팅이 아니죠? 예. 아, 신발끈이 풀려서, 예. 유석환 선수의 신발끈을, 예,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일단 버팅에 대한 주의는 계속해서, 예, 주고 있습니다. 주심이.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도 여러 방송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버팅이 은근히 굉장히 효과적인 공격입니다. 네, 반칙으로 나오면은 어, 반칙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선수들도 은근히 있어요, 사실. 예, 굉장히 비매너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죠. 어쨌든 경기를 속행했는데, 자, 또다시 거리, 예, 거리 좁히고 바로 난타전 브레이크하면서 오른손. 자, 정타 명중시키는 양 선수입니다. 난타전 또다시 나올 수 있을지. 자, 거리 좁혀보는 빠루 선수. 오, 유석환 선수의 훅. 자, 유석환 선수 카운터를 노리는 듯한 움직임이었습니다만 아쉽게, 예, 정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살짝 지쳤죠, 양 선수. 이 라운드가 시작할 때에 비해서 확연히 느려진 모습입니다.
자, 거리 재는 두 선수 간 보고 있습니다. 와, 바디를 향한 묵직한 펀치였습니다. 빠루 선수. 자, 어, 유석환 선수 로프 쪽으로 빠루 선수를 몰아넣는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 순간, 예, 링 중앙에서 다시 싸우고 압박하는 빠루 선수 코너에 몰아넣습니다. 자, 버팅도 조심해야 되죠. 훅. 자, 살벌합니다. 양 선수. 난타전이 나올 것 같은데 들어갑니다. 빠루 선수 왼손 카운터. 자, 콤비네이션. 오, 빠루 선수 이게 재미 맞죠? 자, 십 초 남았다고 합니다. 이 라운드. 가드 내려가는 빠루 선수 조금씩 지쳐 보입니다. 그렇게 이 라운드 끝납니다. 오, 매서워요, 양 선수. 자, 바로 삼 라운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는 시작하자마자, 예, 복귀하자마자는 굉장히 페이스가 빠른 두 선수였는데 세 번째 라운드도 그럴지 그래 보입니다. 일단은 페이스가 굉장히 빠른 양 선수. 자, 묵직한 펀치 주고받습니다. 또다시 난타전. 하지만 정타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자, 브레이크. 박스. 오, 빠루 선수 뒷손 묵직한 거 노렸는데 맞지 않습니다. 아쉽게도. 오, 유석환 선수 들어가는 겁니까? 자, 밀어넣으면서 타이밍 노리는데, 우와, 빠루 선수의 왼손. 자, 매섭습니다. 양 선수 모두 밀어붙이죠. 브레이크. 속행합니다. 오, 왼손. 유석환 선수. 아, 근데 지금 유석환 선수의 오른손이, 아, 지금 관객들이 오해하고 있습니다. Low blow예요, low blow, low blow. 복부에 맞은 펀치가 아니라 낭심에 맞은 펀치입니다. 저거는. 네. 자, 일단 리플레이 보시겠습니다. 어휴, 오른손으로 제대로 맞았군요. 자, 빠루 선수 충분한 회복 시간 갖길 바랍니다. 아, 낭심 공격 치명적이거든요. 특히 이렇게 어, 후반 라운드로 접어들기 시작하면은 체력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예. 자, 일단 경기 속행합니다. 자, 빠루 선수 돌아왔나요? 오, 근데 난타전 시작하자마자 난타전인데, 어우, 다운당합니다. 아, 자, 지금은 유석환 선수가 잘하긴 했는데, 어, 낭심 공격을 당하자마자 다운을 당해서 그런지 그 영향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 예. 그렇게 케이오.
자, 경기 마지막 장면 다시 보시겠습니다. 마지막 난타전이죠, 여기서. 자, 빠루 선수도 자신의 펀치를 노려봤는데 아, 점점 자세가 내려가면서 고통을 호소하면서 주저앉아 버립니다. 자, 복싱엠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더욱더 재밌고 알찬 격투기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